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저쪽 동대문 건너에 있는 동대문 성벽에서 지금 잠깐 찍고 있습니다. 저 건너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있는데요. 여기서 보면 건너편이 아주 잘 보여요. 저쪽으로 보시면 흥인지문 동대문이 보이고요. 그 뒤쪽으로 호텔이며 평화시장, 그리고 두타, 그리고 동대문종합시장, 메리어트호텔 이쪽 부분이 쭉 보이고요. 저쪽 뒤편에 보시면은 디디피도 같이 보입니다. 이쪽이 아주 명당자리인데요. 나중에 한번 꼭 와보십시오. 저 뒤쪽으로 이화벽화마을이 있을 거고요. 낙산공원을 지나 회화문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 성벽을 따라서 쭉 갈 겁니다. 보이시죠? 자, 동네를 성벽을 따라서 쭉 올라왔는데요. 이번에는 여기는 낙산이라고 하는 산이기 때문에 이 산에도 정상이 있습니다. 바로 보이는 저 벽 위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저곳이 바로 정상이죠.
응. 제대로 야경 보네.